일로 와요.
두 분 더 들어가시고. 이쪽으로 들어오시고.
예.
뒤에 책이 있어가 사진 찍으면 배경이 좋습니다.
네, 잘 나올 것 같아요. 구도가 멋있어요.
예.
자, 웃어주세요.
예, 여기 봐주십시오.
많이 늘고 있습니다.
할렐루야.
사장님, 엉거주춤
우리 이제 책 도둑은 도둑 아니다 이래가지고 지키지도 않합니다. 1년에 한 1억은 사는 있나. 아니, 책을 가서 읽어보면 좋은 거잖아, 사실.
그렇죠.
뭐 딱딱하게 지키고 하지 마라. 그래서 외부인들도 오면 한 개씩 들고 가고. 근데 한 권 들고 와서 300권씩 가온 사람도 있어요. 자기한테 오케이, 준비록 드렸지, 목사님.
네, 예. 잘 받고.
예.
좀 그래라 좀.
목사님 어제 책 도둑은 도둑이 아니다.
제가 가겠습니다. 가서 연락.
원래.